네, 안녕하세요. 생따비전메이커김일교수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라서 교회에 다녀오냐고 아침에 영상을 찍지를 못했습니다. 아침 프로그램 하고요. 그리고 좀 늦게까지 하다 보니까 아침에 산에 올 시간이 없어서 이제 해가 뉘엿뉘엿 지는 이 시간에 이렇게 산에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2022년 멋지게 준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주제가요, 행동이 생각을 이끌어야 한다는 거예요. 와, 지금 서울 지금 5시가 안 됐는데요. 영하 거의 10도 가까이 내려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어김없이 저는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저하고의 약속을 지킨 제 자신에게 토닥토닥 오늘도 토닥여줘 봅니다. 매일같이 이 습관을 이어가는 거, 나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나를 들어 올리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변함없이 저 자신을 들어 올리고 2022년을 멋지게 열매 맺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요, 행동이 생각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생각이 행동을 만들면 되는 게 아니라 행동이 생각을 만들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 포기의 유혹을 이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도전과 도약을 하고요. 세 번째, 행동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포기. 요즘 며칠 동안 계속 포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포기의 유혹을 이기는 게 참 어렵습니다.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이렇게 안 되는 이유들이 사실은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그것을 이겨내는 거, 그 유혹을 이겨내는 거, 변명거리를 없애는 거, 그것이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 첫 번째라고 합니다. 이 멘탈의 연금술에서도 그런 얘기를 해요. 포기하지 않는 사람 반드시 성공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포기하지 않고 반드시 성공을 이끌어내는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도전해야 돼요. 도약하기 위해서 도전해야 된다. 그리고 반드시 도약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왜요? 새로운 것 과감하게 도전하세요. 제가 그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되면서 겨울이 오면 영하 10도 이렇게 내려가면 아침에 이 자리에 설까라는 것에 대해서 되게 많이 망설였어요. 눈이 오면 설 수 있을까?
그런데 지난주에 일요일날 눈이 많이 왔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수락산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변함없이 지금 저녁이지만 영하 10도까지 내렸어요. 내일 아침에 영하 16도까지 내려간답니다. 서울 거의 영하 18도, 체감온도 20도까지 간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일 아침에 다시 수락산에 오를 것입니다. 저는 저와 약속을 지키고요, 1년 365일 채울 때까지 끊임없이 달려갈 것입니다. 그리고요, 행동하는 거예요. 여러분, 행동이 생각을 만들어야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실패하지도 않지만, 그런데 요즘에는 실패하지 않는 게 아니라 행동하지 않으면 실패더라고요. 그 자체가 실패더라고요. 여러분, 행동함으로 여러분의 삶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날씨가 추워서 빨리 끝내려고 했는데 어떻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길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다시 정리합니다. 행동이 생각을 만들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포기의 유혹을 이겨야 된다. 그리고 도전하고 도약해야 된다. 반드시 행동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습관을 만들면서 자기 자신을 들어 올리고 만들어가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어려우신가요? 생따비전메이커 김일 교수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예, 생따 연구소에서는 생따나비 독서 모임도 운영하고요. 도근무, 생따 도근무 독서 모임 운영자반, 그리고요 생존 영어, 그리고 생따 습관 챌린지, 그리고 메신저 창업, 메신저 관련된 코칭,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인드 만드는 게 어렵습니까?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여러분 1시간은 무료 코칭, 2시간은 30만원 코칭비가 있습니다. 그러나 1시간 무료 코칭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예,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한 저녁 되시기 바라고요. 2021년 잘 마무리하시고 2022년 멋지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